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내용은 해외 선물 계좌에 대한 내용입니다. 평소에 많이 어렵게 느꼈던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해외 선물 계좌는 몇 종류가 있느냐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해외 선물 계좌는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증권사, 대여 미니 계좌, 그리고 증권사 주문 대리인 제도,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해외 계좌를 생각하실 때 어려워들 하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가장 기본적이고 쉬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증권사를 이용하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증권사를 이용하는 방법이 왜 쉽고 기본적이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증권사를 이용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우선 증권사의 계좌를 개설하시고 앱이나 온라인상에서 본인의 계좌로 로그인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는 자유롭게 매매를 하면 되는데요. 모두 아시다시피 국내에는 증권사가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원하시는 증권사를 선택하신 후 계좌를 개설해야 하는데요. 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은 지점 방문, 제휴은행 방문, 비대면 계좌 개설이 있습니다. 지점 방문은 증권사에 방문해 계좌를 만드는 것이고, 제휴은행 방문은 증권사와 제휴되어 있는 은행을 방문해 계좌 개설을 하는 방법입니다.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서 제휴되어 있는 은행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은 증권사 홈페이지 및 고객센터에 연락을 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난 너무 바빠서 계좌 개설하러 방문할 시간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증권사 앱을 통해서 비대면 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인데요. 가장 편리하고 빠르게 개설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좌를 개설하셨다면 이제 매매를 하셔야겠죠? 매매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증거금입니다. 매매는 증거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가능한데요. 계좌 개설 후에 일정의 증거금을 충족하시면 쉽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매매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고객이 증권사에 주문을 전달하고 증권사는 해외 중개회사를 거쳐 선물거래소로 주문이 들어가게 됩니다. 주문이 체결된 내용은 반대로 선물거래소에서 해외 중개회사를 거쳐서 증권사로 전달되게 되는데, 이때 증권사는 고객에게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증권사를 통한 매매는 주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높은 증거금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투자금에 여유가 없거나 소액으로만 거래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거래하기가 불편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요. 이런 분들은 대여, 미니 또는 주문 대리인을 통해 부담되는 증거금을 낮춰서 거래하고 있습니다.
대여 미니업체? 조금 낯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러면 천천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여 미니업체, 어떻게 이용하는 걸까요? 제가 먼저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 대여 미니업체는 실제 주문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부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증권사에 실제 주문을 넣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질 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증권사에 실제 주문을 넣기 위해서는 증권사 프로그램과 증권사 계좌를 이용해야 합니다. 즉, 대여 미니업체에서 말하는 증거금 삼십에서 오십만 원을 기반으로 한 거래는 실제 거래가 되는 선물 거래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사설 도박장 아시죠? 그 사설 도박장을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증권사 프로그램을 모방해서 만든 자체 프로그램으로 해외 선물이라는 틀을 베껴서 만든 사설 도박장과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증권사의 신호, 즉 차트와 호가창의 움직임만 따라하고 실제 주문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간혹 가다가 대여와 미니가 다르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엄연하게 똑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주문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는 어떤 차이가 있길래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는 걸까요? 바로 안전성의 차이입니다. 선물 거래는 조직화된 거래소를 통하여 공식적으로 이루어지는 거래입니다. 매수자와 매도자의 거래가 이행될 수 있게 먼저 담보금으로서 지불하는 증거금을 선물거래소에 맡깁니다. 매수자와 매도자가 청산 시 발생하는 손익을 계산해 돌려받는 것이죠. 즉, 선매 후물이라는 조건으로 거래가 이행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이는 선물거래소에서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반면 대여 미니업체는 어떨까요? 실제 주문이 되지 않는 사설 도박장의 개념이기 때문에 전혀 안전하지 않습니다. 정말 많이 위험하죠. 그럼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대여 미니업체를 이용하는 A가 수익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업체 측에서 A에게 수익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반대로 A가 손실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A가 보는 손실은 모두 업체 측의 수익으로 들어갑니다. 조금 과장해서 말씀을 드리면 고객과 업체의 싸움이라고까지 볼 수가 있는데요. 게임 운영진과 다름없는 업체를 고객이 이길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네, 그렇죠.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간혹 수익을 보시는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공식적인 거래가 아닌 사설로 운영하기 때문에 쉽게 먹튀를 당하는 사례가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업체명만 바꿔 다시 운영하면 되는 쉬운 조건 때문에 대여 미니에서는 크게 손해를 보는 게 없게 되는 겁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대여 미니 업체 이용하시면 안 되겠죠? 많은 분들이 이런 사실을 잘 모르시고 대여 미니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런 분들께 안전하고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바로 선물거래소에서 실제 주문이 들어가는 주문대리인 제도를 제안드립니다. 주문대리인을 쉽게 설명드리자면 A가 만들어 놓은 증권사 계좌를 합법적으로 B에게 이 계좌의 매매 권리를 드리는 방법입니다. 말 그대로 주문대리인을 만드는 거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해서 실제 증권사에서 거래를 할 수 있고 주문대리인 제도를 활용해 투자금을 지원받아 법적으로 문제없이 소액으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실제 증권사 계좌를 이용하기 때문에 해당 증권사 홈페이지에서 HTS, MTS 거래 프로그램을 직접 받아 로그인하셔서 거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문대리인은 얼마나 지원이 가능할까 궁금하시죠? 간단하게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최소 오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현재 나스닥을 예로 들어보면 현재 나스닥의 증거금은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지원을 받을 시 천백오십만 원의 한 계약이 가능하고 구십 퍼센트 지원을 받을 시 이백삼십만 원의 한 계약이 가능하고 구십오 퍼센트 지원을 받을 시 백이십만 원의 한 계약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나스닥에 투자를 하고 싶지만 투자금이 부족해 이백이십만 원밖에 없다면 주문 대리인을 통해 투자금을 지원받아 이백이십만 원으로도 나스닥 한 계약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내 돈 이백이십만 원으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부족한 금액 약 이천만 원을 주문 대리인을 통해 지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이천만 원은 대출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대출이 아닙니다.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기록이 생기지 않으며 대출이자 또한 발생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대출은 부족한 금액을 빌리는 것으로 대출금 모두를 사용할 수가 있지만 주문 대리인은 개념이 전혀 다릅니다.
지원받은 투자금은 손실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로스 컷을 투자금에 비례해서 잡아 지원받은 금액을 직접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반대 매매가 들어가는 경우는 증거금이 유지 증거금 밑으로 떨어질 경우 다음날 정해진 시간까지 개시 증거금만큼 채워야 하지만 채우지 않을 경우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의 반대 매매가 자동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또 다른 경우를 말씀드리면 변동성이 심해 평가 예탁 잔고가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남았을 경우 추가 입금을 하지 않으면 거래 불이행을 막기 위해 또 반대 매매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문 대리인을 이용할 경우 투자금의 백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로스 컷을 잡기 때문에 이천만 원 지원을 받았다면 이천 곱하기 백오 퍼센트는 이천백만 원이 로스 컷으로 잡혀 이천백만 원 밑으로 손실을 볼 경우 반대 매매가 발생합니다. 주문 대리인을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소액으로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게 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실제 내가 입금한 금액만큼만 거래가 가능하고 지원받은 금액은 포지션 진입에만 이용이 가능해 실제 본인이 운영할 수 있는 금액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증거금 지원은 얼마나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증거금 지원 한도는 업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해당 업체 담당자와 협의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요즘은 주문대리인 제도를 거래 계약수를 늘려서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해 이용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삼백만 원으로 나스닥 한 계약을 진행할 수 있지만 주문대리인 제도를 이용해 거래한다면 구십 퍼센트 기준 본인 자본 이천삼백만 원과 레버리지 이억 원을 활용해 이천삼백만 원으로 나스닥 열 계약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 계약 들어갈 금액으로 열 계약까지 들어가서 수익 시 열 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 레버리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정말 잘하는 분들만 하셔야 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투자금 지원에 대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투자금 지원을 이용하고 있는 도중에도 늘리거나 줄이는 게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사천만 원 지원을 받고 거래하다가 이천만 원으로 줄일 수 있고 이천만 원 지원을 받고 거래하다가 사천만 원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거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로스 컷이 발생했다라면 두 가지 방법으로 대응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 거래를 위해 입금을 하는 방법과 거래를 중지하고 남은 금액을 출금하시면 됩니다. 주문 대리인 제도는 이용 절차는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당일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을 자세하게 살펴보고 있는데요. 남은 시간 동안 증권사, 대여, 미니업체, 주문대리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적합한 방법을 잘 선택하셔서 현명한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증권사, 투자금에 여유가 있다면 당연히 증권사를 통해 본인 계좌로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대여 미니업체, 자체 프로그램의 가상계좌로 거래하기 때문에 실제 주문이 들어가지 않고 먹튀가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주문대리인 제도, 투자금에 여유가 없거나 소액 투자를 하고 싶다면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증권사를 이용할 만큼의 여유가 있지만 레버리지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어렵게만 느껴졌던 선물 계좌, 이제 좀 쉽게 느껴지시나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각종 정보들을 잘 활용하셔서 현명하고 수익 많이 보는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